가장 저렴한 가격 기준으로 좋은 제품을 찾아드리는 쿠팡 돋보기입니다. 쿠팡과 네이버 쇼핑, 알리까지 커버하여 제품들을 소개드리며 구독자분들의 뒤져보는 불편함을 대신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일단 고속 충전을 온전히 쓰기 위해서는 콘센트에 꼽는 충전기는 씨 투 씨 타입인 피디 충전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충전 출력은 이십 와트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갤럭시 폰들은 기종에 따라서 이십오에서 사십오 와트까지 지원하지만 이전 배터리 폭발 사고 이후로 핸드폰 자체에서 발열에 대한 제어가 심한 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폰의 초고속 충전이라고 표기되어도 지속적으로 충전하는 출력은 이십 와트 이하일 경우가 많으니 이십 와트면 충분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최신 폰들도 이십 와트까지 지원되며 실제로 이십오 와트까지 나온다고 합니다만 마찬가지로 최고 출력이 지속되는 시간은 길지 않기 때문에 이십 와트면 충분하겠습니다. 즉, 충전기와 케이블 모두 이십 와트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쿠팡 기준으로 가격이 저렴한 충전기와 케이블 추천드립니다. 물론 고가의 높은 출력 제품들이 조금이라도 좋은 효율로 더 빠른 충전이 가능하겠지만 가성비 측면으로만 고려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쿠팡에서 직접 수입 판매하는 만들미라는 브랜드입니다. 이렇게 심플하게 이십 와트 유에스비-C가 하나 달린 싱글 포트 충전기도 있고 유에스비-A가 함께 있는 듀얼 포트 충전기도 있습니다. 듀얼 포트에서 C타입은 이십 와트, A타입은 십팔 와트로 출력됩니다. 두 대의 고속 충전 가능한 스마트 기기를 연결하실 경우 듀얼 포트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고가로 형성되어 있는 벨킨 브랜드의 제품이 피디 듀얼 포트 충전기에는 가성비 제품이 있습니다. 총 사십 와트이며 동시 충전 시에도 각각 이십 와트씩 출력이 됩니다. 좀 더 높은 출력을 원하시면 스카이필의 육십오 와트 삼 포트 충전기 추천드립니다. 기기 한 대만 충전 시에는 육십오 와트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노트북도 충전이 가능하겠습니다. 두 대 충전 시에는 사십오 와트와 십팔 와트로 충전되며 세 대 충전 시에는 하나는 사십오 와트, 다른 두 포트들은 각 칠 점 오 와트로 충전이 됩니다. 비슷한 제품들도 많으며 생산 공장에나 사용되는 칩셋들도 비슷합니다만 스카이필은 구매 후 일 년 무상 에이에스가 있어서 혹시나 만날 운 나쁜 뽑기에도 대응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케이블 제품들입니다. 장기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백 와트와 같이 높은 출력까지 커버하는 제품을 고려하실 수도 있겠으나 케이블이 두껍고 무겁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맥도도의 쓰리 인 원 제품도 참 좋습니다만 두꺼워서 잘 말리지도 않네요. 범용성 때문에 휴대용으로 구매했다가 그냥 고정형으로 쓰고 있습니다. 비싼 제품이든 저렴한 제품이든 사용하기에 따라서 뽑기에 따라서 사용기간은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싼 거 여러 번 산다는 마인드로 구매하고 있습니다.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등 애플 제품들 기본 케이블은 일 미터라서 이 미터 길이를 원하신다면 신지모루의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두 개 세트 가격입니다. 육십 와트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노트북에만 해당되며 스마트폰들은 십팔에서 이십칠 와트로 충전됩니다. 홈플래닛, 하마다 등 좀 더 저렴한 옵션들도 있습니다만 신지모루 제품이 표기사항이 잘 표기된 것 같아서 좀 더 신뢰가 가는 뇌피셜 때문입니다. 따라서 다른 제품을 선택해도 큰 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용 충전기입니다. 마찬가지로 피디 충전은 십팔에서 이십 와트 기준으로 보시면 되며 유에스비-A 타입과 함께 있는 제품일 경우에는 맥도도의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dual 피디 충전기는 아트뮤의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각각 이십칠 와트 및 이십 와트 충전된다고 정확히 표기되어 있습니다.
노트북 등을 위해서 좀 더 높은 출력을 원하실 경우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동시 사용해도 일 번 포트는 육십 와트, 이 번 포트는 삼십 와트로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